아, 먹고 싶다. 빨리 줘.
초롱아, 이거 줄까?
뭐야? 얘 왜 이래? 야! 어머, 어머, 이 언니 왜 이래? 둘째 언니 맛이 갔어. 가또가또야? 어머, 얘 회사에서 스트레스 많은가 봐.
야!
아우, 어머, 완전 정신 나갔네. 야, 빨리 내놔.
뺏어보세요. 뺏어보세요. 뺏어보시라고요?
아, 먹고 싶다고.
뺏어, 뺏어, 초롱아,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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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아우, 정신없어. 얘가 왜 이러는 거야? 빨리 줘.
어머야.
어떻게 먹어? 빨리 내놔.
쭉, 쭉, 초롱아, 뺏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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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뭘 뺏어. 네가 놔야 먹지. 아유, 한심해.
미안해.
한심하다, 진짜.
초롱아, 잠깐 기다려봐.
나 여태까지 계속 기다렸거든?
기다려봐.
기다리고 있잖아.
줄게, 이거.
아, 얘가 오늘 이렇게 피곤하게 해.
자.
아, 드디어 먹는구나. 맛있는데, 껌. 아우, 맛있다. 야,
알았어. 찍기만 할게, 찍기만.
보지도 마. 쳐다도 보지 마. 엄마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엄마한테 걸리면 또 살이 쪘네. 어쩌네. 잔소리 말도 못해. 아, 큰언니가 껌 주라고 해서.
아, 이거 유튜브 각도가 아닌데.
이게, 아우, 얼마만에 행복한 껌이냐.
지금이라도 돌려서 찍어야
5시간 만인가? 조금 민망하네. 히히히. 5시간 만에 만난 개껌의 맛이란. 꿀맛이지 무슨 맛이야. 아우, 맛있. 요거는 좀 껌이 길어가지고 한 손으로 착 잡고 먹어야 돼. 아우, 맛있다. 껌 먹을 때는 얼굴 근육을 다 써줘야 돼. 그래야지 얼굴에 주름도 짝짝 펴지거든. 그게 바로 내 동안의 비결이야. 얼굴을 완전히 다 찌그러뜨려 버리는 거지. 얼굴이 좀 웃길 순 있어. 이모, 삼촌, 언니, 오빠들 이해 좀 부탁해요. 아, 왜 이렇게 껌은 금방 먹는 걸까?
어쩜 마탱.
아쉽다. 먹으면서도 또 먹고 싶다. 아, 맛있어. 너무 아까우니까. 다 먹었잖아? 조금 남겨야겠다.
주인공, 주인공, 주주주주 주인공.
짠! 여기 하나 남았지. 아우, 맛있다.
아, 맛있어. 다 먹어서, 누가 다 먹어서.
이게 바로 되새김질. 어? 아, 다 먹었어.
내가 다 먹었지, 네가 다 먹었지.
아우, 아쉬워. 또 먹고 싶다.
정말 맛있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다.
아휴,
정말 청국장 냄새가 하늘을 코를 찌르는데 정말 맛있는 시간이었다.
참 맛있었다. 이제 언니한테 볼일 끝났어. 물이나 좀 줄래?
먹자마자 가버리기.